안 쫄리는데?
<laughs> 아, 근데 우리가 쫄린다 솔직히.
<laughs> 그러게.
그래.
라자에게.
어,
이거 일단 한 명 물어줄 거는 필요한 거.
한 명은 hitscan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뭐 어떡하지?
이거 겐지나 트레 하나에 맥 하나에.
응.
맥은 내가 안 되니까.
그래 그래, 잘하는 거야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이고.
아, 근데 게임 할 때마다 겐지 하니까 존나 재미없.
에? 왜? <laughs>
겐지 하려고.
겐지도 이제 질렸나벼.
정점이잖아, 정점.
나는 겐지 좀 하고 싶다.
넌 그거나 해.
야, 윈스턴 있다.
아,
함께 싸우게
아!
쟤네 돌진인가 보네.
돼 진심으로 영광이.
이거,
극혐.
이거 돌진이면은 어떻게 할라나? 어떻게 하지, 우리?
그냥 해. 라인도 있어 근데.
뒤로 빠지면서 거점에
몰라, 그냥 그거 페이크.
스턴이랑 라인인가 본데, 그러면?
에이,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
맞아라. 가비.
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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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자.
라자, 라자, 오케이.
라다.
고마워.
이거 화강 첫 번째 화강 맞아드릴게요.
다음에
오케이 오케이, 앞으로.
장전, 장전, 장전.
딜러 파르시 아, 아니네.
뒤에 겐지. 나이스.
어, 나이스 컷. 오우, 나이스 컷.
나 수면.
내가 앞에서 막아줄게.
저 장전, 장전. 됐어요.
자리야 왜 이렇게 빨갛냐?
내가 더 빨개.
장전, 장전.
방벽 좀 채우겠습니다.
야, 뭐야? 아, 누가 때리는 거야?
어, 뭐야. 힐 줬는데.
어허, 나 죽.
자리아인가 본데? Nice.
이거면 충분히.
아!
Nice, nice, nice.
나이스 공이었다.
저 곧 on이에요. 발키리 on.
나 자리야 궁거yon.
상대 라인 공 있어요.
자리야 공 쓴 거 아니야? 아, 망치구나.
아, 잠깐만, 이거.
겐지 궁 있스?
왼쪽 공 64.
<laughs> 흐접이시네요?
<laughs>
아, 존나 진짜 까불지 마라.
앞으로 라인 앞으로 좀만.
<laughs> 장전이요, 장전.
나 먼저 한 템포 빠르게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나 잔다. 나 간다.
아, 이거 못 자르면 안 되는데?
나 용검 있어. 뒤늦게 쓸게.
이거 우리 많이 잘렸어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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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없어.
다 살아있어.
이거 겐지 궁턴이야, 이제. 우리가 먼저 가야 돼.
야, 맛 그거 가자. 얘네 오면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면
아, 겐지야.
강 나오면 말해줘.
솔저 왼쪽, 솔저
응.
나눠.
왼쪽 방, 솔저 왼쪽 방, 솔저 왼쪽 방.
오케이, 오케이.
솔저 왼쪽 방 봐줘.
좀 빠져 있을게요. 혹시 모르니까.
얘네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? 야, 온다.
겐지 오른쪽, 겐지 오른쪽 빠졌어. 겐지 오른쪽 빠졌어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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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 나눠 줘봐.
우리 라인, 우리 라인.
나눠 줘보라고. 나눠 왜 안 줘?
아, 왜 안 가? 왜 안 가?
어렵다.
응.
아.
아니, 나 Q가 안 눌러졌어. 진짜. 핑계가 아니라, 진짜로.
알았어, 알았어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거점에서 싸웁시다. 저 곧 끝나요? 나 곧 끝나.
아, 씨. 라인 제압.
이거 할 수 있어?
어, 할 수
라인 컷, 라인 컷, 할만해요.
할만하다, 이거.
있어, 할 수 있어.
아, 와, 헤드.
아이고.
헤드 줄품 좀 더 해.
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.
아나 개피.
아나짤.
둘짤.
앞서 뒤에 방 안에 라인도 빠져요.
못 봐줘, 못 봐줘. 미안해요.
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.
나 겐지한테 물렸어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겐지 개피야. 뒤에.
우리 힐러 없고. 좀만, 좀만 집.
겐지 초개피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이스, 막았다. 우리 아나
잘 막았네, 그냥.
자리야, 궁 돌아.
없어? 우리 아나 없어요.
팀 누가, 이건, 메르시한테 받을게요.
메르시 왔어, 메르시 왔어. 메르시 왔어, 뒤로. 예.
뭐야, 이거.
그러니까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. 아나 없으니까.
나 궁 있어.
나 봤어. <laughs>
방금 상대 라인 궁 빠졌어요? 안 빠졌죠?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무릎.
안 빠졌을 거야.
아까 아닌가?
한번 맞아줘요.
라디다, 라디.
이거 한 턴 남았어요. 화이팅.
파이팅.
아, 자리야, 궁 먼저 갈게.
응.
오케이.
궁 준비.
겐지 있고.
둘, 셋.
준비됐어.
오케이.
아, 똘팀.
오, 겐지다. 아, 살려주세요. 나 죽는다, 나
겐지만 잡아.
겐지 제발.
죽는다. 개피, 개피. 개피야, 개피. 나이스.
컷 됐어, 컷.
아, 됐어.
아, 죽겠다.
이거 앞으로 좀, 이거 트레.
파라 나왔다, 파라 나왔다.
오케이, 오케이. 내 비비나 볼게.
아, 나이스다.
Nice.
오케이.
Nice, nice.
Wow, perfect.
Nice.
점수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나잖아.
응, 별로 안 나.
우리가 3605고, 아, 3650이고, 쟤네가 한 3500 될 것 같은데? 보니까.
저 맥 한번 할게요.
야,
오케이, 오케이.
오.
아, 다행이다. 근데 아까 밀릴 뻔한 거 막아가지고.
그니까. 우리 한 칸도 안 막혔어?
메르시가 살아있었나? 우리 힐러 하나 있었지.
진심. <laughs>
내가 발키리 써서 날았어.
아나, 아나 왔다가, 메르시 왔다가.
왜?
아니, <laughs> 맥 한다니까 겐지 하신대.
<laughs>
<laughs>
어라.
승현아, 너가 맥하는 거랑 똑같다, 이거야.
아, 이 세상에.
그때 아나 있었어? 우리 밀리는 거? 우리 라인이랑 자리아가 계속 살았어.
그래.
메르시 있었어, 메르시.
그래가지고 밀릴만 했어.
메르시 발키리 썼어.
메르시가 있어.
나이스.
형, 우리 다 안 죽었어, 거의.
아니야, 우리 한 두세 명 잘렸어.
세 명이 잘렸는데 내가 라인 살리고 자리아랑 라인 살리고 있었어. 위에서.
나이스, 나이스.
그리고 죽었지. 눈물.
이거 메르시 죽으면 아나가 와서 또 힐 주고, 아나 죽으면 또 메르시 와서 힐 주고.
아. <laughs>
이랬지, 계속.
얘가 오른쪽 방에서 계속 프리 딜 넣는데 나를 보러 안 와.
탱크 같은 거 있으면 내가 팔아야 되겠다.
아, 아까 정크 쓰던데 정크 있을라나?
그래, 정크 있으면 한번 써봐.
조용하구만.
라인.
윈디 일라나? 아, 라자네요.
라인 좀만 앞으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안 돼!
나이스.
안 돼, 안 돼. 그만, 그만, 그만.
뒤에 겐지, 뒤에 겐지, 뒤에 겐지.
뒤에 겐지
자리야
뒤에 겐지 봐줘.
우리.
개피.
라인 잡아, 라인 잡아, 라인 잡아, 라인 잡아. 아유.
안 돼, 안 돼.
아, 못 봐줘, 못 봐줘. 미안해. 혼자 했어.
안 살려요.
살짝 빠지자.
어, 야, 저쪽, 아, 안 되겠구나.
저쪽 부활 잡 잡아줘.
라인 개피. 라인 개피.
천천히 해요. 나이스.
솔저 개피, 솔저 개피.
겐지, 겐지 힐러 쪽, 겐지 힐러 쪽.
겐지 개피.
내 꼬꼬 있어.
겐지 태어났어, 여기. 나이스!
아, 데리고 갈게요.
그냥 오셔야 돼.
<laughs> 나이스.
끝났다리.
요, 돌진. <laughs>
덜덜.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뭐
한 게 없는데.
아무것도 못 해버렸쥬?
나이스 였쥬?
오, 준호. 자리야 귀엽네.
아! 같이 뺏김.
뭘까?
어, 뭐냐? 이거 아까 우리 뚫릴 뻔한 건가? 아, 그거다.
그거야, 이거.
어, 자리야궁에 3명인가 봐.
아, 이거 세 명. 이렇게 금.
뭐야, 이거에? 승현아.
응?
<laughs>
이거는 조금 수치스럽다? 너가 못 뺏은 거에.
이럴 바.